사업한다고? 진행시켜. 쉽게 보는 육십 꿀팁. 아이씨티는 Information Technology에 커뮤니케이션이 더해진 개념이야. 그냥 아이티가 아니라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는 거. 지이학과는 Global Entrepreneurship의 약자로 국제적 기업가 정신이란 뜻이야. 한마디로 기업가를 양성하는 전공이지. 끊임없이 문제를 정의하고 가설을 세우고 해결 방안까지 제시해야 하기 때문에 물음표 살인마들에게 몹시 추천해. 제품 기획, 제품 개발, 스타트업과 트렌드 분석, 운영법까지 사업체에 필요한 내용은 싹 다 배울 수 있고 직접 설계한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수익까지 창출해낼 수 있는 수업도 있어. 실무에 당장 적용이 가능한 수업들이야. 실제로 몇몇 졸업생은 학교 주변에 가게나 사업체를 차려 운영 중이래. 요즘 대기업은 꼭 하나씩 장만한다는 피엠, product manager로서도 활동할 수 있다니까 취업을 목표로 하더라도 프리 패스 가능! 또 한동대는 학생 복지에도 진심인데 개교했을 때부터 재학생 전원이 기숙사에 입주할 수 있게 시설을 마련해주는 게 목표였대. 그리고 공동체 문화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선후배간은 물론이고 교수님과도 사이가 각별하다고 해. 근데 내가 가게 차리면 팔 게 없을 듯.